제가 수행하는 중량 인클라인 덤벨 35kg에 비해 사이즈나 볼륨감이 아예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애들이 이 떼끼 <laughs> 가슴이 아예 없네라는 소리 밥 먹듯이 하고 학교에서는 앞모습과 뒷모습이 똑같은 남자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사진 좀 봐볼게요. 확실히 전면 어깨 대비 가슴이 좀 많이 작긴 하네요. 사실 지금 이 가슴에 인클라인 덤벨 35kg는 <laughs> 팔힘이 정말 세다는 거를 저희가 <laughs> 알 수가 있겠죠? 뭐야, 부러워하시는데? 모자분이 매달려 있는 것 자체가 힘들거든요. 힘이 엄청 좋은 거예요, 진짜로. 하복부에 핏줄이 지렁이가 진짜 한 10개는 올라오시는데, 와, 약간 <laughs> 여자 공룡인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장안의 화제 헬린이상담소 12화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 원래 10화쯤에 제가 이거 그만둘라 그랬거든요. <laughs> 점점 아까 인기도 떨어지는 것 같고, 아, 계속 해야 되나 하다가 이제 11화에 딱 롱패딩자가 <laughs> 감사합니다, 롱패딩자. 그 롱패딩자가 딱 나타나는 순간부터 다시 또 여러분들의 또 열화 같은 성원과 <laughs> 시청률이 엄청나게 이제 조회수가 올라가서 이 헬린이 상담소를 이어갈 수 있다는 걸 축하하면서. <laughs> 네.
역시 그만두기 전에 한 번만 더 해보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트기 전에 가장 어둡다. 앞이 안 보일 때가, 깜깜할 때가 있거든요. 바로 이게 딱 빛이 들어오기 전이기 때문에 <laughs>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 주식도 아마 그럴 거예요. <laughs> 지금 가장 어둡거든요, 해외 주식이랑. 근데 아마 곧 좋아지지 않을까. 여러분도 화이팅. <laughs> 진짜 이번에 신청자가 진짜 많았어요. 원래 5명만 뽑는 건데 총 6명을 이제 뽑게 됐고, 제가 롱패딩자를 PT를 만나서 해드렸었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다 해드리기는 정말 너무 힘든 상황이라서 어떻게 이제 앞으로 헬린이 상담을 진행할 거냐면은 6분께는 마이프로틴이라든지 미트리, 뭐 HDEX 이런 선물들을 다 보내드릴 거고, 플러스 이제 롱패딩자를 뛰어넘는 정말 <laughs> 슬픈 사연과 제가 봤을 때 와, 이거는 롱패딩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을 만나 뵙고 상담도 해드리고 PT를 하는 컨텐츠로 연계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뛰어넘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롱패딩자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디펜딩 챔피언.
<laughs> 그러니까 디펜딩 챔피언으로 계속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럼 롱패딩자도 졸업을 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좋아져서.
몸이 좋아져서.
예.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 너무 좋아해 주시고 해서 새롭게 컨텐츠를 만들 수 있어서 저도 너무 뿌듯하고 기쁩니다. 헬린이 상담도 12화 가기 전에 <laughs> 미트리. 몸을 만들려면은 식단도 열심히 잘 챙겨줘야 되거든요. 맛있는 닭가슴살 5분 구이를 한 팩 정도나 단백질을 좀 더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플러스 이렇게 실온 닭가슴살을 같이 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실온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직장 가서 식사를 하시면서 단백질이 부족할 때 같이 챙겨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또 오트밀 치킨이 있거든요. 튀김이 아니라 우리가 오트밀로 이렇게 겉에 이렇게 바삭바삭해 해놓은 거거든요. 간장 맛도 있고 일반 크리스피 그리고 또 양념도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드셔서 멋진 몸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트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헬린이 상담소 12화 첫 번째 닉네임 복근남, 복근이 좋아지고 싶은 남자. 키 184, 몸무게 90kg, 운동 경력 1년 8개월, 4분할 루틴으로 어깨, 등, 가슴, 팔 하고 3일은 어깨, 등, 가슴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많이 할 때는 2시간 반에서 3시간까지도 하고 유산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농구 3시간 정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스포츠맨인데요. 주 7일 운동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는? 운동을 정말 많이 하는데 복부 지방이 안 빠져서 고민입니다. Abdominal and thigh 할 때는 복근이 나오는데 앉아서 있을 때는 축 처져서 그냥 복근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앉아있을 때는 대부분 사람들이 살이 어쨌든 접히기 때문에 복근이 보이기는 힘들거든요. 이것도 뭔가 기만한 <laughs> 사연이 아니길 바랍니다. 크런치나 플랭크, 땅크 부부 운동, 레그 레이즈 다양하게 해봤는데 접히는 살이 많아 아무리 해도 복부가 안 빠지더라고요. 체지방도 15에서 16%까지 정도만 빼봤는데 15, 16%요? 15, 16? 15, 16. 알겠습니다. 예전에는 다이어트 했을 때 85에서 79까지 뺐었는데 복부에 잡히는 피하 지방이 다이어트 전과 비슷해서 다이어트를 안 하고 벌크업을 해서 90kg까지 찌웠습니다. 아, 이분도 이제 <laughs> 그 어둠에서 빛이 보이려고 할 때 <laughs> 다시 어둠으로 들어가셔, 심연으로 다시 들어가신 것 같은데, 운동을 하고 나면 너무너무 배고파 적게 먹으면 근육이 빠질 것 같아 많이 먹고 있습니다. <laughs> 다이어트 할 때는 체중 곱하기 1.5 정도 해서 탄단지 잘 맞춰서 먹는데 한 일주일에 3kg 정도 빠지고 몸에 힘도 안 나서 식단을 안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이러면서 이제 복근을 원하시는 거구나. 네, 알겠습니다. 일단 두드리고 패드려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분노가 차오르고 있긴 한데 제 복부는 피하 지방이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뺄 수 있을까요? 모자이크 부탁드릴게요. <laughs> 배에 모자이크 해달라는 건가? <laughs> 어떤 정도의 이제 복부를 갖고 있을지. 옆으로 side triceps 잡았는데 이거 일단 복부가 보이지 않고, 아, 이것도 사이드 체스트를 잡으셨고 복부가 안 보이네요. 확실히 팔 어깨가 좋아요. 팔 어깨는 분명히 있어. 지금 뭔가 muscular 같은 이런 고릴라 같은 자세를 <laughs> 잡으셨는데 복부를 안 잡으시네요. 이거 벤치프레스 하는 모습. 100kg를 하는데 이제 1RM인 것 같아요. 아둥바둥 하면서 결국 1RM 드셨어요. 왜 이걸 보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복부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벤치프레스. 아, 복부를 짜는 게 있네요. 그래서 마지막에 확실히 복부가 정말로 이렇게 눈을 많이 닦고서는 <laughs> 정말 열심히 찾아보면 살짝 보이긴 해요. 이분은 진짜 간단해요. <laughs> 본인도 알고 계시잖아요. 다이어트를 하다가 15% 16에서 너무 힘들어갖고 아, 이건 아니다 하고 다시 드셨잖아요. <laughs> 돌아섰잖아요. 어둠에서 다시 심연으로 들어가셨잖아요. 물론 운동을 해서 복근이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근데 복부 피하 지방이 쌓아온 거거든요. 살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게 <laughs> 이 복부라고 보시면 돼요. 피자, 햄버거, 뭐 감자탕, <laughs> 치킨 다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동안 나의 과오가 여기 집약돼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나이는 안 써주는데 만약에 20살이야 쳐. 20년 동안 내가 그렇게 그 과오를 내가 해왔는데 한 3달 다이어트하고 나의 그 과오를 다 씻어내겠다 생각하는 게 자체가 벌써 잘못됐다는 거지. 끝까지 빼보셔야 돼요. 일반인 같은 경우는 힘드시긴 하겠지만 체지방 5%까지는 내가 빼야 복부에 피하의 지방이 다 빠지고 수분도 빠진 상태에서 거기서 좀 더 빼면 이제 옆구리, 뒷구리 살까지 빠지는 거거든요. 특히 우리가 막 또 여성분들 보시면은 여름 준비한다고 해서 한 2달 다이어트 하잖아요.
급식육밥.
그럼 지금 막 <laughs> 갑자기 굶어버려서 근육까지 싹 빼버린 다음에 아, 나 다이어트 했으니까 다시 먹어야지 하는 순간 2kg 빼놓고 그냥 7kg, 10kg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럼 복부는 더 심하게 체지방이 더 끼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다이어트를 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더 힘들거든요. 클린한 식단으로 한 2,400, 500 정도 칼로리 드신다 생각을 하고 1년 내내 그냥 똑같이 한번 유지해보세요. 6개월, 7개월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그게 내가 적응이 돼요. 오히려 다른 거 먹으면 그게 더 싫어져요. 내 죄책감도 느껴지고.
맞아.
예.
선호도.
그렇게 접근하셔야지 이제 이 복부가 안 나온다고 <laughs> 다시 벌크업을 때려버리시면 이번 생에는 힘드시고 <laughs> 복부를 보시기 힘드시지 않을까. 첫 번째부터 확실히 저를 약간 분노케 하는 <laughs> 분명히 본인도 아실 거예요. 아시는데 저한테 아마 이런 강한 좀 자극을 받으시려고 사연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모자이크는 얼굴에 해주세요. 복부에다 해주지 마시고. 네, 다음 사연. 닉네임 새가슴이 왕가슴. 182에 84kg, 09년생이시래요. 이분은. 오, 7개월, 운동 7개월 차라는 거겠죠. 중3 작년 9월 67kg에서 87kg까지 5개월간 dirty bulk up 후에 80까지 미니 커팅하고 현재 다시 rebulk 중인 헬린입니다. 25kg가량 올리셨네요. <laughs> 5개월 동안? 오, 제가 수행하는 중량 인클라인 덤벨 35kg에 비해 사이즈나 볼륨감이 아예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애들이 이 떼끼 <laughs> 가슴이 아예 없네라는 소리 밥 먹듯이 하고 학교에서는 앞모습과 뒷모습이 똑같은 남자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laughs> 제 구력에 이런 걸 따지는 건 것도 웃기지만 정말 좋아지고 싶은 마음에 신청합니다. 그리고 다니는 센터의 pro qualifier 준비 중인 실력이 입증된 선생님께 PT를 받으려고 하는데 도움이 될지도 궁금합니다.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를 35kg를 어떻게 드셨어요?
35kg. 운동이 지금 보면은 7개월 차고 5개월 동안 dirty bulk up을 했다고 하잖아요. 사진 좀 봐볼게요. 이게 운동하기 전 모습이신 건가? 운동 시작 전에 62kg대신 것 같고 역광으로 보여서 <laughs> 새로운 방식의 사진 촬영 기법이네요. 몸을 가리고 실루엣만 보여주겠다. 확실히 bulk up을 해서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커졌어요. 확실히 전면 어깨 대비 가슴이 좀 많이 작긴 하네요. 좀 지방이 좀 여기가 남아 있으신 것 같아요. incline dumbbell press를 하는 걸 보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이 가슴에 incline dumbbell 35kg는 <laughs> 팔 힘이 정말 세다는 거를 저희가 <laughs> 알 수가 있겠죠. 예. 운동 7개월 차에 35kg를 든다는 거는 가슴의 움직임이나 이런 거를 보지 않고 일단 드는 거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았나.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35kg가 가슴에는 한 5kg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 나머지 전면 어깨와 삼두로 한 30kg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초창기니까 요 시기 때 다시 처음부터 한다는 생각으로 플라이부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클라인 플라이로 먼저 윗가슴에 대한 내가 움직임을 먼저 인지를 한 다음에 프레스를 조금 더 가볍게 해서 들어가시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최고의 운동 가슴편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근데 몸이 진짜 빠르게 좋아지긴 했네요. 어린 나이기 때문에 사이즈도 금방 커지고 힘도 빨리 는 것 같으니까 그걸 좀 더 잘 이용을 해서 약점이 없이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그 센터에 있는 그 선생님께 PT 받는 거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재능이 있으신 친구 같아요. 예, 다음. 저희 헬린이 상담소에 최초로 여자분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정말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laughs> 닉네임 총슐렉 돌아.
그니까요.
<laughs> 시작하자마자 아, 확실히 여자분들은 마른 남자보다는 좀 이렇게 벌크업 되고 약간 푸짐한 남자를 좋아하시는 거구나.
푸짐한 남자.
키 154, 체중 43kg, 운동 경력 4년, 바프만 3번. 운동 경력은 좀 오래 하셨네요. 안녕하세요 총총님, 전 30대 운동하는 직장인입니다. 근육량이 너무 안 늘어서 고민입니다. 근육량은 18kg 후반대에서 한 3년간 멈춰 있는 것 같아요. 43kg인데 18kg가 근육량은 너무 적지 않나 싶어요. 사실 그렇게 적은 양은 아닌 것 같은 게, 저희 남자들 같은 경우에도 80kg 몸무게 나간다면 40kg면 사실 되게 많은 근육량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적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한번 뭐 사진을 봐볼게요. 나중에. 근육량 20kg대를 찍어보는 게 이 운동의 목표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처음 운동 시작할 땐 안 되던 맨몸 푸시업도 10번 이상 되고, 작년부터 클라이밍도 병행하면서 풀업도 2번 가능한데 인바디상 근육량이 안 늘어요. 무엇을 해야지 근육량이 늘지 고민입니다. 첨부 영상이 풀업이 맞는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인스타에서는 아니라고 욕먹었습니다. 아, 풀업을 하셨는데 뭐 저건 풀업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셨나 보네요. 일단 한번 뭐 봐볼게요. 근데 등 근육이랑 승모근이랑 삼두근도 있으시고, 이거 약간 <laughs> 여자 공룡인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요. 오, lat pulldown도 잘하시네요. 근데 뭐 중량이 조금 낮긴 하네요. 이거보다 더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부러 자세를 좀 보여주시려고 가볍게 한 것 같고, 이거 풀업이다. 풀업 하시는데, 뭐야, 풀업 하시는데? 왜 이게 풀업이 아니지? 여자분이 매달려 있는 것 자체가 힘들거든요. 힘이 엄청 좋은 거예요, 진짜로. 그리고 데드리프트 하는 영상인데 잘하시는데? <laughs> 나보다 나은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뭐였죠, 사연이? <laughs> 아, 근육량을 더 늘리고 싶다. 솔직히 이 정도에서 max치를 찍었다고 보거든요. 맨 처음에 운동하실 때 보면 아마 그때보다는 많이 느셨을 거예요, 근육량도. 그리고 근육량이 실제로 늘면서 지방량도 많이 빠지셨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지금 이게 건강한 몸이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서 만약에 좀 더 근육량을 올리고 싶다면은 수행 능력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성이라서 근육량이 잘 안 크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지만 수행 능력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하면은 근육량이 잘 안 늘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풀업도 완전 맨몸 풀업으로 안 하셔도 되니까 assisted pull-up으로 해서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는 방법을 해서 나중에는 맨몸 풀업도 한 5개, 10개까지 가시면은 등도 더 근육량이 많이 생기실 거라고 보거든요. 데드리프트 자세도 좋고 저는 솔직히 풀업도 되게 잘하신 거라고 보여요. 왜 이게 아니라고 하지? 인스타 버겁다. <laughs> 인스타 댓글 버겁다. 하긴 저도 운동 평가받으니까 뭐 <laughs> 등운동 그따구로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있으니까 저한테도. <laughs> 그 인스타 댓글 신경 쓰지 마십시오. 예. 다음. 이분은 좀 아예 PDF로 사연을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뭐야? PPT를 만드셔갖고 사진부터 이렇게 해서 운동 기록하는 것도 진심이시고 진짜. 오, 닉네임 김치코님 173에 89kg, 몸무게가 조금 많이 나가시네요. 운동 경력 1년 7개월. 안녕하세요 총총님, 저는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96년생입니다. 저는 원래 엄청난 돼지 출신으로 체중 124kg에서 76kg까지 10개월 정도에 걸쳐서 50kg 가깝게 감량을 하였고, 와, 10개월 동안 50kg요? 그러면 한 달에 거의 5kg씩 뺀 건데, 와. 벌크업과 같은 살컵을 진행하고 96kg까지 다시 찌웠다가 7kg 감량을 현재는 89kg 정도입니다. 현재 운동은 4분할 주 6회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3분할을 하였으나 가슴, 어깨, 삼두를 같이 하는 게 부담되어서 가슴 3두, 등 2두, 어깨 복근, 하체 복근을 진행 중입니다. 분할 이렇게 해도 되는지 해도 궁금합니다. 지금 좋은 것 같습니다. 분할은 뭐가 맞다가 없어요. 자기가 더 편하다고 생각이 들고 더 집중할 수 있으면 그 방법이 맞기 때문에. 이 인바디도 이렇게 PPT를 보여주셨는데 체지방률이 42%에서 11%까지 빼셨어요. 42%? 42%? <laughs> 와, 저 처음 봤어요. 42%라는 체지방률을. 체지방량은 52kg에서 8.9kg까지 빼셨어요. 하고,
아까 그 여자분 한 명 뺀 무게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사람 하나가 그냥 내 몸에서 나간 느낌인데, 전 모습이, 아, 여기 있다. 다이어트 전. 와, 진짜 이때는 딱 봐도 진짜 뚱뚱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와, 진짜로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얼굴이 진짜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와, 이게 진짜 사람은 다이어트 해야 됩니다, 진짜.
아, 이걸 못 보여드리는구나.
아, 얼굴, 아, 그러네요. 얼굴을 나가면 안 되니까. 아, 몸도 다이어트를 정말 끝까지 잘하신 게 복부가 벌써 아까 그 <laughs> 복부 체지방 15%에서 10년을 돌아가시면 이분을 보시라고요. 이분은 체지방률 40%에서 여기까지 빼신 거야, 진짜. 와, 정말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정말로 와, 이거는 인간 승리고, 저도 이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수업을 받으시러 오시는 회원분들도 계세요. 근데 체지방률이 한 20%가 넘는 상황에서 대회를 나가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체지방률을 우리가 5%까지는 빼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10%만 돼도 사실은 되게 몸이 힘들고 잘 안 움직이거든요. 오히려 적응이 안 돼 있으니까 적게 먹고 하다 보니까. 근데 거기 사실 더 밀고 나가고 체지방을 더 떨기면서 몸에 있는 근육들이나 선이 보이는데, 대부분 10% 아까 보셨듯이 10% 한 초중반대에서 포기를 하세요. 이분은 40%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고작 많아봤자 20%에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다이어트 레벨 수준 자체가 다른 거거든요. 이분은 진짜 좀 만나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궁금해서 이분은 저도 진짜 동기부여를 받게 되는 것 같아서 사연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번 고민이 뭐였죠?
<laughs> 잠시만요. 아, 여기 맨 위에 거만 하나 읽고 딱 말았네요. <laughs> 밑에 세 페이지가 있었는데요. 일단 가슴 근육이 다른 부위에 비해서 근육통이 잘 안 생기고 어깨도 근육통이 잘 안 생긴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견봉 쪽에 잔부상의 운동 후에 통증이 지속적으로 있는 편이라고 하시고, 두 번째 고민은 하복부 살처짐과 하체와 등의 분리점이 선명도입니다. 저도 95kg까지 찌웠다가 이제 빼보니까 확실히 피하에 늘어남이 있더라고요. 이게 다시 없어지긴 했거든요. 그걸 없애려면은 체지방을 낮은 상태에서 좀 길게 유지를 하셔야 돼요. 아까 70kg까지 빼셨잖아요. 그 몸무게를 좀 오랫동안 유지하셨으면 아마 늘어남도 많이 없어졌을 거거든요. 다시 올렸다고 하시니까 요번에 다시 또 다이어트를 한번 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그 상태 잘 유지하시면서 거기서 수행 능력을 올라가시면 살이 늘어남도 없어질 거고 근육량도 잘 느실 거거든요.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문이 상당히 많으셔서 <laughs> 뭐 이분은 나중에 만나서 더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부산에서 뭐 좀 멀긴 한데 <laughs> 다음 사연 가볼게요. 또 여성분이신 것 같아요. 닉네임 횡문근 아파요. 그 횡문근을 겪으신 건지 모르겠는데 횡문근 아파요라고 한 게,
이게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은근히 많이 나타나는 얘기예요.
아, 정말요? 저도 정말로 뭐 별의별 짓 다 해보고 맨날 운동도 해보고 3시간씩 운동도 해보고 2시간만씩 3번 운동도 한 적이 있거든요. 횡문근 융해증 사실 걸린 적 없긴 하거든요. 너무 빡세게 운동하거나 면역력이 약 떨어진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그렇게 걸리는 것 같아요. 키 165에 59kg, 운동 경력 약 6년. 사연 운동만 하면 아픕니다 총총이. 남자분들이 확실히 사연 스타일이 다르네. <laughs> 남자들은 형님 뭐 아픕니다 하면서 이런데 여성분에서 아픕니다 라고 써주셨네요. 웨이트하면 건강해진다는데 저는 살면서 단 한 번도 그 말에 공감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운동하셨길래? 지금까지 약 6년간 횡문근 융해증, 목디스크, 갈비뼈 골절, 호르몬 이상으로 대학 병원행 다 운동 시작하고 일어난 일입니다. <laughs> 아니, 왜 우리가 운동을 해서 나중에 병원 갈 거를 건강하게 해서 아끼자 이건데 이분은 운동을 하고 우리 병원비가 약간 더 들으셨을 것 같은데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요즘 와서야 건강 챙기려고 휴식을 좀 가져가는 중인데 쉽지 않습니다. 남들은 다 휴식해야 할 타이밍, 고갈된 느낌, 부상 온 느낌이 온다는데 제가 워낙 둔해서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휴식은 어떨 때 해야 할지, 어떻게 강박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PS 다이어트만 하면 너무 골아버리는데 조금이라도 덜 고는 방법 있겠습니까?
수신가 봐요.
네, 그러네요. 선수분인 것 같은데 복근이랑 이게 무슨 <laughs> 갈비뼈만 남아 이게 확실히 와, 어깨도 뭐 삼각근이 거의 전면 어깨가 갈라질 정도로 엄청 발달되셨고, 아, 이게 <laughs> MK 히든에서 덤벨 어깨도 완전히 직각 어깨에다가 전면 어깨랑 이런 게 너무 근육량이 좋으시네요. 복부 올려놓은 상태인데 하복부의 핏줄이 지렁이가 <laughs> 진짜 한 10개는 올라오시는데, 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몸이 아프다고 하시잖아요. 어떻게 말씀드릴지 모르겠어요. 선수기 때문에 그걸 어느 정도 감내를 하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릴지, 좀 케어를 하면서 길게 보시면서 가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저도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온몸이 다 아팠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병원도 진짜 그때는 너무 아파서 안 갈 수가 없어서 막 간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는 오히려 몸이 안 나왔어요. 막 식은땀을 흘리면서 운동을 하니까 당연히 내가 근육에 힘을 못 주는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회복도 안 돼서 근육도 잘 안 크고 몸이 붓기 때문에 다이어트도 더 안 되게 돼요. 그래서 배너헤드에서 제가 프로를 딸 때 그때 컨디션이 너무 좋았던 게 뭐냐, 아픈 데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때 23년에는 제가 어떤 마음이었냐면, 에이씨 언젠간 되겠지, 뭐 이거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 또 나가면 되지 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편하게 먹을 때가 몸이 가장 잘 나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운동도 휴식을 더 많이 했어요.
음,
이틀 운동하고 하루 쉬고 이틀 운동하고 하루 쉬고 이렇게 했어요.
출국 날 쌀국수도 드셨잖아요.
아, 그때 쌀국수 먹었나?
<laughs> 완전 편하게.
<laughs> 미친놈이었네. <laughs> 정말 그 극한으로 빼잖아요. 인대나 관절 이런 부분에도 우리가 수분이 있는데 그 수분이 같이 빠져요. 탄수화물도 잘 먹고 수분이 차야지만 이게 안 아파지는데, 염증이 한번 생기는 순간 계속 아파요. 나중에 좀 더 심하게 아파지고, 본인이 말했듯이 좀 약간 둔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좀 더 자신의 몸에 귀를 기울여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야, 너 아프니? 야, 너 괜찮니? 얘 팔꿈치랑도 자꾸 얘기를 해보고, 얘가 진짜 아프고 문제가 있는 거라 하면은 컨디셔닝이라 그러죠. 우리가 컨디션 케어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다이어트 하면 너무 골아버린데 이거 물어보신 것도 너무 유산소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 강박관념 때문에 더 적게 먹고, 한 번에 대회를 준비를 막 3, 4개월 이렇게 잡아주지 마시고 최소 6개월, 정말 내가 제대로 뭐 만들고 싶다면 한 1년 정도를 길게 잡고 대회 준비를 하시면은 더 좋은 몸으로 아프지도 않고 대회를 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다이어트도 잘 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 같은데 꼭 아프지 않고 운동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닉네임 귀찬이님, 키 178에 체중 69kg, 운동 경력 군 입대 후 1년 정도 맨몸 운동 후 전역 동시에 코로나 사태로 3년 정도 운동을 쉰 후 23년 2월부터 현재까지 주 5, 6회. 안녕하세요. 저는 몸무게가 55kg로 입대를 하게 되었고 최전방에 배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8급을 10개도 못하는 몸이었지만 군동기의 꾸준한 도움으로 상병 때는 8급으로 특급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등의 두께를 키우고 싶어 데드리프트를 하던 중 허리에 신경을 눌리는 느낌이 들어 병원을 갔더니 척추 분리증이라는 판정을 받았으며 운동 때문이 아닌 선천적 척추 분리증이라고 하시고 웨이트를 하고 있다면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가능하다면 척추 하부 쪽에 부하를 주지 않으면서 등의 두께를 채울 수 있는 운동이 있다면 알고 싶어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laughs> 진짜 마르긴 했네요. 와, 진짜 이거 저 옛날 모습 똑같다. 키가 저랑 비슷하시거든요. 178cm에 55kg. 저랑 똑같네요. 제가 53kg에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지금 키에. 전완근 굵기도 저랑 비슷하시고. 그리고 운동을 하시고 어떻게 됐는지 한번 봐볼게요. 와!
가슴 운동 많이 하신 게 맞네요. 맨몸 푸시업으로도 진짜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네. 와, 여기서도 복근이랑 전거근, 확실히 푸시업을 많이 해서 전거근이, 제가 푸시플러스 말했죠. <laughs> 푸시업 하면 전거근 좋아요. 진짜 맞다니까. 전거근이 엄청 좋으시네. Back lat spread 잡았는데 이것도 승모근도 좋으시고, back double biceps 아직 포즈를 잘 못 잡으셔서 그러는데 약간 두께감은 부족해 보이는데 근육의 근질이랑 이거 너무 좋습니다. 확실히 말랐던 분이 몸을 키우셔서 그런지 체지방이 많지 않아요. 제가 말하는 게 항상 이거예요. 그러니까 린매스업 하라는 게 체지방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정말 천천히 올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근육은 빵빵하고 체지방이 많지 않다 보니까 자기가 보기에도 동기부여도 훨씬 더 잘 되고 운동이 더 재밌게 되는 거지. 병원에서 척추 분리증이라는 판정을 받으셨고 이제 웨이트를 하지 않는 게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것도 저랑 똑같아요. 저는 분리증의 척추 측만이 너무 심해서 고등학교 때 이제 항상 허리가 아파서 병원을 막 다녔었거든요. 근데 저도 이거 잘못하면 항상 다리가 저릴 정도로 아프긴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바벨로 잘못했을 때 숙이고 있는 동작에서 계속해서 무게를 다루잖아요. 어쩔 수 없이 허리에 부담을 너무 많이 주게 되거든요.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둔근이나 햄스트링이 발달하게 되면 허리에 대한 부담감이 더 줄게 돼요. 그래서 저도 오히려 웨이트를 한 다음에 이 허리 아픈 게 많이 없어졌어요. 김종국 형님이나 몸 좋으신 분들 중에 허리 문제 있어갖고 군대 안 가시거나 이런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보면 다 그게 운동을 하셔서 다 허리가 나으신 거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그렇게 계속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척추 하부 쪽에 부하를 주시면 등 두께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시티드 로우예요. 예. 팔꿈치를 몸통에 붙인 상태에서 당기게 되면 광배를 같이 쓰게 되거든요. 그렇게 아래쪽을 쓰시게 만들어 주시고, 기립근 운동이나 이런 거는 슈퍼맨 동작이라고 있죠. 예. 팔 들고 약간 다리 들고 이렇게 해서 드는 그 운동을 해주시면 기립근도 우리가 같이 운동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나중에 오히려 허리가 좀 더 건강해지게 되면 그때 또 데드리프트로 어느 정도 또 무게를 다룰 수가 있게 되거든요. 요즘에는 막 스쿼트 데드리프트를 젊은 친구들이 막 무게를 엄청 많이 치고 그렇게 해야지 몸이 좋아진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 물론 그렇게 해서 몸이 좋아질 수도 있지만 다치고 아픈 순간부터는 몸을 더 오히려 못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 진짜 운동을 그만둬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몸에 맞게끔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무조건 저 사람은 스쿼트 데드리프트 저렇게 무게 치니까 몸이 좋은 거야 하고서 따라하는 순간 몸이 아마 <laughs> 박살이 날 거예요. <laughs> 데드리프트만 우리가 운동이 아니니까 다른 운동으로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몸 좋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솔직히 일반인들 정도에서 몸에서는 뭐 완전히 최상위 몸이죠. 예. 너무 잘 만드셨네. 오늘 헬린이상담소 다양한 나이대부터 해서 이렇게 여성분들도 이렇게 보내주셔갖고 오늘도 저도 읽으면서 너무 재밌었고, 하지만 롱패딩자를 <laughs> 뛰어넘는 애절한 사연은 없었다.
그런 필력은 아직까지는 없었다.
그렇죠. 필력이 아니더라도 고민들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롱패딩자가 압도적이긴 하네요. <laughs> 체중이 정말 많이 변하신 분은 제가 또 궁금해서 이분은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만나보도록 또 하겠습니다. 다들 너무 운동에 대한 고민도 너무 많으시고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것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정말 운동을 사랑하고 이 운동을 즐기고 있다는 게 너무 잘 보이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 언젠가는 진짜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laughs> 어둠 속에서 빛이 보일 때 그거를 이제 참고 넘어가야 되는데 다시 심연으로 돌아가지 않게 끝까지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열심히 고민 상담 나누고 운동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트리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 링크로 많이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